일단 오해하실까 말씀드릴게요. 아파가지고 하게 되었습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방송하려고 한 건 아니고 제가 그 스트레스성으로 이석이 왔어요. 그래가지고 이 이석이 좀 세게 왔어요. 이석이 오기엔 아직 이른 나이야. 근데 왔어! 그래서 막 쓰러지고 학교에서 수업하다가 막 옆으로 그냥 냅다가 쓰러져가지고 막 응급실 가고 그랬거든요. 그래가지고 자퇴를 하게 되었습니다. 건강을 찾기 위해서. 전 그래서 지금 편하게 방송할 수 있는 지금이 너무 좋습니다. 진짜예요. <laughs> 방송도 똑같다고 생각해요. 방송도 일단 내 방송을 계속하면서 다시 보기도 보면서 내가 부족한 점을 찾고 거기서 이제 나의 개성과 나의 매력과 나의 끼와 나의 그런 다양한 모습들을 넣어주는 거지. 모든 게 다 그런 것 같아요. 일단은 하세요. 하고 연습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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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치고 연습하고 고치고 계속 하다 보면은 언젠간 성장된 자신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꿈 같은 게 있다. 그러면은 꼭 해보세요. 일단 해보시고 안 된다. 그러면 안 되는 이유를 찾으세요. 전 어릴 때 목소리로 놀림을 당하기도 했거든요. 목소리 이상하다고. 애들 막 이상하다고 하고 막 중성이다. 막, 막 말해봐라. 이런 애들이 있었어요. 근데 방송이란 게 해보고 싶은 거야. 난 사람들이랑 떠드는 게 너무 좋은 거야. 그래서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고 지금 여기 있네요. 전 그래서 지금 행복합니다. 여러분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어서, 여러분이랑 함께 할 수 있어가지고. 아직 작고 작은 하꼬지만 그래도 열심히 도전하고 트라우마를 극복해보고 여러분들한테 응원도 받고 하는 거고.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러분들을 만나서 행복할 수 있듯이 여러분들도 꿈을 향해서 한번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후회가 남지 않도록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